자, 이백육십일 번 잘못된 부분은 이 번이 잘못됐고요. has 대신에 had로 바꿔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완료 수동태잖아. 하여튼 현재 완료야. 그지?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인데, 자, left, were staying 다 과거 시제 동사죠? 근데 과거에 그랬는데 현재까지도 전환되고 있는, 아니지. 전환되어진, 바뀌어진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대과거 자리예요. 응? 여기에 가가지고 우리가 묵은 거 아니야. 그지? 이백육십이 번 이 번이 잘못됐고요. 요거 숙어죠. manage, A가 빠졌네. M A N A G E to부정사 해서 가까스로. 가까스로는 해석에 안 넣기도 해요. 가까스로 무엇을 해내다. 음, 그러니까 여기는 to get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이백육십삼 번 오 번이 잘못됐죠. 뒤에 by 벌써 이렇게 by touch 만짐에 의해서 어, 손길로, 그러니까 더듬더듬 더듬더듬해져서 라는 뜻이 되고, 이거 목적어가 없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수동. 그러니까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To be found. 자, 이백육십사 번 잘못된 부분은 여기가 made 동 made가 made가 여기서 이제 어, 오형식 동사로 오형식 동사인데, 그래서 오형 문법적으로 오형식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가? 자, 하여튼 여기가 목적어예요. 목적어인데 work, worked를 쓰면 되겠어? 안 되겠죠. 동명사 목적어를 써야 되니까 working. 그리고 이 work는 자동사여서 수동 불가예요. 그래서 이, 어, 그 거리를 걸어가는 것을 like wading, wade, wade 하면 이제 헤치고 나아가다야. through glue. 그래서 풀, 그러니까 이제 풀을 헤치고 나아가는 것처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아가는 게 쉽지 않았다는 얘기지. 풀, 풀 이렇게 그러니까 접착되어 있으니까 이제 끈적끈적하고 나가기 힘들겠죠? 이제 앞으로 걸어가기 그러니까 힘들게 만들었다. 그 걸어가는 걸. 그런 뜻이겠지. 자, 이백육십오 번. 자, 구조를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건 당연히 전명구가 필요하겠죠. 어, 그러니까 컷이 아니라 cutting. 자, 이백육십육 번 오 번이 잘못됐고요. 구조를 보니까 will less accurately 덜 정확하게 predict 여기 동사, 즉 동사 수식 부사 자리였습니다. 이백육십칠 번. 자, 여기에서는 make 동사가 앞에 보이는데요. it 가목 이가 OC. 그러니까 여기는 to get으로 바꿔서 여기는 진목 자리가 되는 거죠. 진짜 목적어. 자, 이백육십팔 번 요게 잘못됐고요. must로 바꿔야 됩니다. 왜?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죠.
씀에 틀림없다. 그 다음에 should have 피피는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다. 물론 두 개 다 과거를 이야기하는 거죠. 조동사 have pp. 자, 이백육십구 번 삼 번이 잘못됐고요. ly 붙여줘야 됩니다. high에다가 ly 붙여주면 높게가 아니죠? 매우. 그러니까 highly developed society, 매우 발달된 사회. 이백칠십 번 이 번이 잘못됐고요. result from 나오면 또 우리 result sult in 여기 s까지 붙여줘야겠죠? 그래서 result in 하면 무엇을 초래하다고, result from 하면은 뭐뭐로부터 결과되다. 음. 근데 해석을 해보니까 what's rational, 이성적인 것, 이성적인 것을 하는 것은 부정적 결과를 어, 부정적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result in이 맞습니다. 이백칠십일 번 사 번이 잘못됐죠? 현재 여기에는 수동태 완전이죠. 요거는 뭘로 바꿔주면 좋냐? to which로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왜? be committed to 하면은 뭐뭐에 전념하다 라는 숙어죠. 뭐뭐에 전념하다, 헌신하다. 자, 이백칠십이 번 여기서의 답은 오 번이고요. 자, 어떤 광고를 골라라. 티비라든가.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어떤 굉장히 중요한 거리를 가정해라. 어. 그러니까 좀 거리를 두라는 얘기죠. 지칭 대상이 commercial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it으로 바꿔야 되겠지. 이백칠십삼 번, 삼 번이 잘못됐죠. 앞에 allow 보이네. 오형식 동사죠. 어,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근데 to부정사가 와야지. to부정사. 어, 그래서 to influence. 이백칠십사 번. 자, 여기서의 답은 이 번이 잘못됐고요. rough 하면 거친이란 뜻이죠. 근데 roughly 하면 대략, 여기서는 대략이라는, 그래서 대략 똑같은 양의 시간을 매일 보냅니다. 어. 자, 이백칠십오 번 잘못된 건 이 번이 잘못됐고요. 여긴 동사 자리는 아니에요. 동사 자리는 아니고 보니까 not only but also 보이죠. 그래서 어, 더 행복하게, 더 행, 결국 더 행복해졌고 더 성공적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콤마, 콤마 들어가는 거 보이지? 어, 그래서 여기는 분사구문 자리예요. 분사구문. 그럼 look at이니까 당연히 어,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을 쓰면 되겠죠.
자, 이백칠십육 번 오 번이 잘못됐고요. 앞에 보니까 much 보이네요. 비교급 수식이죠. 그러니까 이알을 붙여줘야겠죠. 자, 이백칠십칠 번 사 번이 잘못됐고요. 자, 여기 other 어, 그런데 그러니까 모든 다른 것들을 어, 하나하나 다 봤던 얘기지. 그러니까 나머지 모두라는 개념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other가 아니라 the other가 들어가 줘야 되겠죠. other는 그냥 다른이란 뜻이고 the other를 써야지, the를 붙여야지만 나머지 모두를 뜻하는 거죠. 그 다음에 all이 들어갈 때는 이렇게 쓴다라고 외우세요. 요 거의 이렇게 나오니까. 이백칠십팔 번 일 번이 잘못됐죠. 여기 이디로 바꿔줘야 되겠죠. 어, 이거 원래 be obligated to 부정사에서 should의 동의어지. 뭐뭐 해야 한다. 그러니까 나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ing가 아니라 이 표현은 이디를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be동사 대신에 be동사 대신에 아, feel 동사 둘 다 똑같이 이 형식이잖아. 뭐뭐하게 느끼다, 뭐뭐이다. 그래서 이렇게 바꾼 것 뿐이에요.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라고 느꼈다. 어. 자, 이백칠십구 번 이 번이 잘못됐고요. alike로 바꿔야 됩니다. alike의 품사는 형용사, 부사 두 가지 다 되죠. 어, 그리고 이 like는 전치사죠, 전치사. 물론 동사도 있지만 어법 문제는 전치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는 뒤에 명사가 필요하죠. 근데 명사 없잖아. 그래서 alike 똑같은, 똑같게. 그래서 how much he and Lucy were alike. 해석을 해봐야 돼. 어느 정도는 그와 루시가 얼마나 똑같은지, 얼마나 많이 똑같은지. 자, 이백팔십 번 여기서는 이 번이 잘못됐고요. 여기 s를 붙여줘야 됩니다. 왜냐면 slowing and accelerating for hump, 이게 hump 하면 이제 불뚝 튀어나와 있는 거. 그러니까 속도를 느려, 늦추었다가 가속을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and가 있기는 하지만 이거 자체가 한 개의 개념으로 보는 거예요. 자동차의 속도를 줄였다가 급가속하는 거. 어, 줄이는 것, 그리고 급가속하는 것, 이런 게 아니라 속도를 줄였다가 가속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 음.